위생 육아용품 언박싱 영상입니다. 써클린, 생리대 휴지통, 면봉, 손톱깎이 등 육아에 유용한 꿀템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써클린 위생용품 수거함으로 깔끔하고 위생적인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여성용품, 생리대, 휴지 등 깔끔하게 처리하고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더 자세한 정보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뮤르가즘 사각면봉으로 더욱 꼼꼼하고 깨끗하게 이백 개 대용량의 회오리형과 뾰족한 면봉으로 섬세한 위생관리를 돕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천삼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네오메디칼 멸균면봉 백 개 입으로 위생적인 관리를 시작하세요. 사천 원의 꼼꼼한 위생 케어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깨끗함을 더해주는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우리 아이 손톱 안전하고 부드럽게 관리해주세요. 전동 손톱 정리기로 쉽고 간편하게 위생적으로 케어하세요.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소중한 우리 아기를 위한 완벽한 손톱 관리. 퍼펙션 신생아유아 손톱깎이 세트 삼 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손톱 관리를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육아를 응원합니다. 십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.